실기 접수하는 것도 힘들었다.
필기보다 실기가 티켓팅 더 힘들었거든.
맞아, 맞아, 맞아.
<laughs> 아, 정말 또 생각하니까. 접수 기간 전부터 준비를 했었거든. 아예 넓게 잡아서 한 한 달 정도는 완전 기초적인 일러스트 강의 같은 거 유튜브나 이런 데 있던 강의들을 많이 봤었어. 이기적 책을 사긴 샀거든. 책을 그거 그대로 하는데도 나는 그 모양이 안 나오는 거야. 하루에 한두 시간씩은 한 달 정도는 계속 일러스트만 조금 조금씩 보다가 그때 이, 삼 주 전부터는 이제 기출문제를 풀기 시작을 했어. 이제 하루에 하나씩은 풀려고 했던 것 같아. 그래서 기출문제 조금씩 조금씩 풀다가 농업인의 날.
응,
아마 이 시험 준비하는 사람들은 다 알걸? 이 난이도의 기준이 되는 느낌? 음, 그거를 시간 안에 풀 정도면 어느 정도 안전하게 합격할 수 있다라는 그것만 조금 더 봤던 것 같아.
완전. 나는 역시나 이게 막 사람이 벼락치기 하는 사람들은 <laughs> 벼락치기 할 수밖에 없나 봐. 이게 분명 접수는 한 달 전에 해서 파카가 한 이 주, 한 달 정도는 해야 된다라고 했었었어. 시험을 준비하려다 보니까 일주일이 남았네. <laughs> 일러스트로 하는 게 진짜 많다고 나도 들었었거든. 인디자인도 못하고 일러스트도 못했거든. 그나마 할 줄 아는 게 포토샵인 거야. 그래서 내가 아, 씨, 막막하다 하고 있었어가지고 그러면 나는 일주일 합격법으로 계획을 세워야겠다. 내가 계획 세운 거는 하루에 세 개씩 푸는 거였어. 거기 이기적에서 무료로 해주는 영상이 있단 말이야. 이게 인강 자체가 거의 사십 분 한 시간짜리야. 그래서 아, 그럼 사십 분 한 시간 만에 풀 수 있구나. 할 수 있구나 했는데 막상 내가 하니까 하루 종일 걸리는 거야. 하나 푸는데. 못 풀겠잖아. 진짜 안 되겠다. 그래서 하루에 한 개씩은 꼭 풀자 해서 사 일간은 하루에 하나씩 풀었어. 아, 근데 이 네 개 풀어가지고 합격할지 안 할지 모르겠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인터넷 쳐봤어. 어떤 사람이 열 개만 딱 풀어보라는 거야. 나머지 삼 일은 여섯 개를 풀어야겠다. 해서 하루에 두세 개씩 이렇게 풀었었어. 열 개를 풀고 농업인의 날은 하나 무조건 풀어야겠다 싶어가지고 그 하나 풀고 갔던 것 같아. 진짜 밤새고 거의.
한 번도 네 시간 안에 문제를 다 풀어본 적이 없었거든, 그 전까지. 근데 처음으로 문제를 다 풀긴 했었어. 음. 펜 툴을 조금 하는 게 복잡하긴 했는데 거기 안에 나왔던 필터나 폰트가 헷갈릴 수 있는 게 많이 없었어. 거기서 속도를 줄여버려가지고 어,
필터가 어려웠거든. 나 필터 찾는 게 너무 어려웠어. 확실히 필터 찾기가 어려워서.
네.
이게 그 시험 준비를 할 때 준비물이 있거든? 뭐 펜이나 자랑 양면 테이프, 가위.
어, 맞아. 문제지가 하나 나오고 그 프린트된 종이를 붙일 만한 종이가 하나 나와. 그런데 딱 그 흰 종이에 그 프린트된 걸 붙여야 되니까 양면, 양면 테이프가 필요하더라고. 맞아.
근데 양면 테이프랑 가위 같은 거는 그 시험장마다 다르긴 한데 거의 다 구비가 돼 있거든?
맞아.
음. 만에 하나 모르니까.
시험장에 딱 들어가서 공지가 있잖아. 뭐 용량을 몇부터 해야 되고 저장할 때 어떻게 저장하는 거 이건 진짜 필수로 다 봐야 될 것 같아. 귀찮아도 아무리 귀찮아도 그건 읽고 가는 게 용량 제한이 있거든. 그 시험 자체가. 적당선을 맞춰가지고 프린트를 해야 되는데 뒤에 있는 분이 원래 제한보다 더 오른 거야. 그래서 실격 처리가 됐거든.
아무래도 일러스트 비중이 확실히 높긴 한데 내가 좀 자신 있는 거를 어, 많이 활용하는 게 시간 절약에는 도움이 되는 것 같아.
버전을 좀 잘 알아야 될 것 같더라고.
맞아.
버전이 다 달라.
맞아. 나 너무 깜짝 놀랐잖아. 나 시험장 갔는데 씨에스 삼이었어. 나 진짜 처음 봤어. 몰랐던 사람들도 다 땄어.
맞아. 나 봐봐.
화이팅!
화이팅!